안녕. 이번 주도 화이팅! 맛있게 드세요. 쌈 나올 때 항상 물티슈까지 있더라고요. 잘 먹겠습니다. 근데 진짜 많이 본 것 같아요.
40명만 딱 데려가려고 그러면 주변에서 또 8명만
먼저 먹지?
40명만 딱 하려고 그러면
음.
음. 항상 30층이나 9층 더 옮겨달라고 얘기를 하려고 콜피하면 안 되거든요.
근데 최소 2, 3년간 해외 나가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.
네, 이제 해외 못 나가요. 그래서 부산 하나, 포항 하나. 거기다가 또 세입자를 올랐어요. 또 가격. 어? 그런데도 또 세입 많은
음.
가격 올린 가격을 안 받아가지고 장려 수준으로 받아가지고.
초대받았어요. 제빵가에. 화요일인데 진짜 이번 주도 엄청 빨리 지나갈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제가 이번에 헤어 과목에서 드라이를 맡게 됐는데 지금 날씨가 너무 더운 것 같아요. 진짜 저 땀 많은데 <laughs> 여름에 쓰러지진 않겠죠? 짜랄랄라. 여름용이에요. 리본도 있어요. 화이팅! 오늘은 유인물이 있네요.
오늘 떡볶이. 오늘은 중식 지도하는 날입니다. 자, 오늘은 오다가 약국문이 열려 있어서 아침부터 과소비를 좀 했습니다. 요즘 체력이 너무 힘들어서 이게 좀 비싸더라고요. 효과가 좋다고. 나의 약, 이거를 같이 먹으면 좋다고 한 박스 샀습니다. 화이팅! 오늘은 스테이크 먹는 날이구나.
그런가? 그렇지?
안녕하세요. 네. 오늘 육체 피로 상당하네요. 아직도 목요일이구나.
저 녀석이 봐야지. 야, 이런 나리 같은 친구 유나.
저도 계속 두통이 있어요.
아, 맞아. 영양제 빨리 먹어야겠다.
오징어 볶음.
밥 먹고 가가지고 급하게 영양제를.
아, 오늘 맛있겠다.
근데 애들 이게 좋아.
맛있겠다.
야, 너네 우리 홍보 동아리 이름은 뭔 줄 알아? 홍보 동아리 아니 이름 있어. 종노인 유튜브 크리에이터야. 종노인 유튜브 크리에이터. 야, 인사 좀 할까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동영 학생들이 이렇게 숫기가 없어요.
오늘 벌써 금요일까지 달려왔습니다. 진짜 저는 금요일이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직장인들이 왜 금요일 날이 기다려진다고 하잖아요. 그 이유를 정말 너무 잘 알 것 같아요. <laughs> 오늘도 화이팅! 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
입술이 터졌어. 고데기 좀 해볼까? 집에서 고데기를 가지고 왔어요.
끝. 고마워요.
쓰리다님.
쌤들이랑 먹으려고 딸기파이를 싸왔습니다. 요요.
야, 팔이 이렇게 돼.
<laughs> 이거
이거 왜 이렇게 저 뜯어요?
고마워.
파이라서 남들.
손톱의 구조와 같군요.
맞아. 아이고. 밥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.
오늘은 음료수도 있어.
먹어도 맛있겠네요.
저희 아이들은 이걸 집에서 뿌려 먹는데.
오늘 아까 간장 떡볶이인가 보다. 궁중 떡볶이인가?
떡 잡채입니다.
아, 떡잡채.
네, 떡 잡채예요.
아, 네.
<laughs>
네.
아니, 병원 갔더니 무슨 얘기?
쌤, 나 이거 지금 뜯어졌어. 의자에 걸려가지고.
아, 슬프다.
쌤, 이거 붙여.
네일 아트실에 글루로 한번 붙여봐.
쌤, 저 밥 먹고 가도 돼요? 의자 걸려서 이렇게 됐어요. 네, 네, 네.
나 육개장 안 가져왔어요.
이거 떡잡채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. 떡잡채 맛있어요.
앞치마. 쌤 너무 예쁘게 나온다.
이 각도?
네.
아.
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써서 더 마이크가 필요한 것 같아요. 네. 근데 이 마이크가 충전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거예요.
우와.
혜진아, 집에 가서 연습할라 챙기는 거야? 자, 바른 자세다. 멋지다.